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요, 어, 복싱 체육관을 고르는 데 있어 가지고 여러 가지 뭐 일반 회원분들이나 처음에 상담 오신 분들 이제 제가 얘기 나눠보다 보니까 어, 이런 것들은 피하고 이런 것들은 좀 좋고 이런 것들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몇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어, 첫 번째로는 이제 회비, 이제 뭐 입관비도 있고 이제 이용료라고 하죠. 저희 센터라든지 뭐에 대해서 뭐 체육관을 이용하는 데 있어 가지고 금액적인 부분, 이게 일 개월에는 얼마고 삼 개월에 얼마고 육 개월에는 얼마고 일 년에는 얼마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, 금액적인 부분을 이제 관장님들이나 뭐 지도자분들이 측정해 놓은 금액이 있을 겁니다. 근데 거기에 이제 뭐 부합하냐 안 하냐는 당연히 이제 뭐 다녀봐야 아는 거고, 너무 비싸다 너무 싸다 이런 기준이 아니라 복싱 같은 경우에는 뭐 다른 타 종목을 뭐 저희가 뭐 절대 뭐 비하한다거나 폄하한다거나 뭐 이제 무시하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은 복싱 같은 종목은 특성상 개인 지도가 많이 필요한 종목입니다. 그 다음에 뭐 수업으로 하는 것도 있고 일 대일로 개인 지도 하는 것도 있고 그 두 군데를 다 하는 것도 있고, 물론 저는 지금 두 가지의 경우의 수를 지금 뭐 다 하고는 있습니다. 근데 아무래도 비중은 조금 더 수업이 좀 크겠죠. 인원이 더 많으니까. 이제 일 대일로 하시는 분들 그렇다고 뭐 안 봐드리거나 뭐 안 지도한다거나 그렇게 하는 건 아니지만은 이제 복싱 같은 경우에는 일 대일 개인 지도가 있다 보니까 금액적인 부분이 타 운동보다 조금 비싸다는 금액을 뭐 느낌을 받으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. 거기서 이제 아셔야 될 게 뭐 일 개월 같은 경우에는 얼마, 삼 개월, 육 개월, 일 년. 여기서 내가 제일 중요한 거는 금방 복싱을 얼마나 내가 알고 아니면 앞에 했었냐 안 했었냐, 그 다음에 이제 수련을 통해서 내가 어떤 목표를 성취, 이제 성취할 건지 그 목표 설정이 정말 제일 중요합니다. 뭐 선수를 하기 위해서 등록하는 체육관도 분명히 있을 거고, 회원분도. 그 다음에 뭐 선수가 아닌 일반적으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죠. 뭐 선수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수도 있으나 요즘은 선수들보다는 이제 다이어트 복싱이 아무래도 많이 유행을 하고 있고, 많이 그렇게 지도자분들도 저 또한 그렇지만 포커스를 두고 있는 이제 프로그램 중에 또 하나고, 그러니까 일반 회원분들도 이제 복싱 체육관을 갈 때는 어, 제가 뭐 선수를 하러 왔습니다. 그러면 선수를 하러 왔다 말씀을 꼭 드려야 되고, 아니면 저는 이렇게 해서 다이어트를 할 겁니다. 아니면 체력 증진을 할 겁니다. 뭐 아니면 저는 호신용으로 배울 겁니다. 뭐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관장님이나 뭐 코치님 아니면 지도자분들한테 누구든 거기 책임자분한테 맡고 계신 분한테 꼭 이거를 의사를 표명해 주시고 표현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되면은 지도자분들도 참고를 하고 그렇게 지도를 할 거고요.
다시 또 어, 얘기가 좀 돌아왔는데, 금액적인 부분은 일 개월에는 보통 십에서 십오만 원, 이건 다 지역마다 틀리겠죠. 그 다음에 상권, 그 다음에 뭐 시설, 모든 것들 다 그런 거 틀린데, 그런 것들도 다 이제 뭐 앞뒤 구분 없이 뭐 하라는 게 아니고 일 개월에는 어떻고 삼 개월에는 어떻고 이렇게 해서 이제 그거를 내가 운동을 얼만큼 수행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되냐 안 되냐, 그 다음에 이걸로 얻어가는 내가 목표를 두고 결과물에 따라서 어떻게 길게 보냐, 그거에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것을 결정하신 다음에 일 개월 할 건지 삼 개월 할 건지 육 개월 할 건지 일 년 할 건지, 그 다음에 내 지속성을 두고 운동을 계속 할 수 있느냐 없느냐, 뭐 여러 가지 변수도 있겠죠. 하여튼 그런 것들도 생각하시면서 금액적인 부분은 이제 너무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본인이 느끼기에는 아, 내가 달달이 뭐 이렇게 등록을 할 수 있겠다, 아니면은 나는 이렇게 할인이라든지 이벤트 뭐 금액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을 때 이렇게 할인이 된 금액으로 내가 운동을 다니겠다, 그런 것들을 잘 생각 한번 해보시고 판단해 보시고 결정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시설이라든지 그런 부분인데, 화장실, 라커룸, 대부분 뭐 파우더룸 어, 엄청 요즘 엄청 많이 잘 돼 있어요. 체육관마다 샤워장도 그렇고 라커룸도 그렇고 정말 안에 뭐 화장품 저기 이제 뭐 샴푸라든지 뭐 바디 로션, 비누 이런 것들 다 구비해 가지고 되어 있는 체육관도 있고요. 어 뭐 그런 것도 없는 체육관도 있고 샤워장이 아예 없는 체육관도 있어요. 그죠? 그거는 뭐 관장님이랑 그 시설적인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제 그 체육관에 어떻게 보면은 그런 이제 시설을 갖추어진 상태에서 뭐 사람들이 운동을 와서 씻고 가냐 안 씻고 가냐, 물론 저도 그렇지만 샤워장 해놨지만 오히려 샤워장을 설비를 하고 이게 시설을 다 갖추어져 있지만은 라커룸에서 옷만 갈아입으시고 운동하시고 바로 가시는 분들 대부분 좀 많으세요. 샤워하시면 생각보다 없어요. 네, 뭐 샌드백이라든지 그 다음에 복싱 링이라든지 그런 이제 복싱에 필요한 운동 기구들, 그 다음에 장비들, 그 다음에 뭐 미트라든지 공용 글러브, 공용 스파링 글러브, 헤드기어, 그 다음에 뭐 낭심 보호대라든지, 그 다음에 뭐 시합을 출전한 체육관 같은 경우에는 공용 시합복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도 여러 가지 이제 갖추어져 있냐 안 갖추어져 있냐 뭐 그런 것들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물론 그거는 이제 좀 선수부 정도 수준 되면은 체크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뭐 공용 글러브가 있냐 없냐, 뭐, 뭐 헤드기어가 있냐 없냐는 일반 회원분들이 뭐 스파링을 맨날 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크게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샌드백이나 뭐 공용 줄넘기, 개인 줄넘기도 물론 갖고 다니시는 분도 계시지만 뭐 공용 줄넘기도 배치되어 있으면은 이왕이면은 뭐 갖고 다니는 것보다는 이제 나와 있는 그런 물건들 가지고 공용으로 비치된 물건들 가지고 훈련하는 것도 좋고요. 그 다음에 또 신경 쓰셔야 될 것 중 하나가 뭐 소도구들, 그런 것들 좀 있으면은 체육관에서 운동하기가 재미가 있어요. 수업도 그렇고 개인적으로 운동하기도 그렇고. 그래서 뭐 짐 볼이든 아니면은 medicine ball이든 아니면은 뭐 캐틀벨, 미용 아령, 그다음에 짐 로프, 뭐 타이어도 있는 체육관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복근 운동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기구들이라든지, 그 다음에 뭐, 어, 뭐 탭볼도, 탭볼이라고 머리에 이제 고무 밴딩 해가지고 테니스 볼처럼 공을 통통 치는 그런 것들도 있고요. 그러니까 여러 가지 뭐 소도구들 많이 있는 체육관이 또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제 기준에서는. 제가 체육관 운영하고 있지만은 그냥 샌드백만 있고 링만 덩그러니 있는 것보다는 그런 소도구들, 그 다음에 뭐 러닝머신 있고 헬스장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체육관도 어디서 엄청 많은데 그런 체육관도 좋다고 봅니다, 저는. 왜냐하면 어차피 줄넘기 잘 못하고 러닝머신을 타시는 분도 계실 거고, 줄넘기 잘하면 모르겠지만 러닝머신 뛰면서도 충분히 유산소 운동도 되고 하니까, 복싱 같은 경우에 특히나 이제 날씨라든지 뭐 그런 거에 제약을 안 받으니까, 실내 스포츠니까 언제든지 오셔갖고 운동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 좋으니까 운동하시면서 어 뭐 그런 소도구들 있냐 없냐를 나중에 상담하시거나 이렇게 상담하시고 나올 때 뭐 둘러보셔도 되고, 대부분 트레이너분들이나 지도자분들이 말씀해 주실 겁니다. 이런 것들이 있다, 저런 것들이 있다, 뭐 이렇게 어떻게 사용하시면 된다, 그래서 하시면 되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앞에 이제 뭐 회비 시설 했으면은 이제 세가, 세 번째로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, 어, 뭐 지도자의 역량이라든지 뭐 체육관 분위기 이런 것들인데, 체육관 분위기는 뭐 바로 상담하러 가서 하루아침에 알 수 있는 부분은 아니죠. 근데 요거는 뒤에 또 제가 말씀드릴 건데, 일단은 뭐 지도자 역량인데 뭐 프로 출신이냐 아마 출신이냐, 뭐 진짜 국가대표 출신도 있으실 거고 엘리트 출신도 있으실 거고, 뭐 세계 챔피언이라든지 뭐 한국 챔피언이라든지 이제 뭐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지도자분들이 생활체육을 하시고도 뭐 복싱 체육관을 자격증을 따고도 충분히 운영하시고 좋은 시설로 해가지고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세계 챔피언을 했다고 해서 올림픽 금메달 땄다고 해서 이제 못한다는 것도 아니고 잘한다는 것도 아니고, 그거는 이제 제가 겪어보지 못했기 때문에 쉽게 말씀드리지 못하겠습니다. 그 대신 이왕이면은 이제 프로든 아마든 생체든 전적을 일전이라도 있는 체육관에서 이제 운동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 시합을 준비하는 과정, 그 다음에 그런 이제 뭐 승패에 따른 이제 뭐 회복이라든지, 그 다음에 선수들, 뭐 그 다음에 트레이너분들이 선수들을 컨디셔닝 관리하고 이제 좀 체계적으로 복싱을 계획을 해서 조금 더 운동을 시킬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이 될 거기 때문에 그래도 운동을 하신 분들한테 분명 배우시는 게 맞을 겁니다. 그 다음에 다른 거는 없고, 어, 뭐 지도자분들마다 스타일이 다르니까 수업을 하는 건지 일 대일 개인 지도 하는 건지 그런 것도 꼭 물어보셔야 되고, 상담하실 때 나는 수업을 드릴 거다, 뭐 개인 지도를 원한다, 이렇게 뭐 언제 언제 미트를 치거나 아니면 언제 언제 시간에 내가 와서 운동을 해도 되는데 그때 혹시 지도자분이 계시냐 안 계시냐 그런 것도 물어보시면 제일 좋고요. 왜냐하면 체육관마다 점심 식사 시간이라든지 브레이크 타임이라든지 상담 시간이라든지 개인 운동 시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. 그런 것들도 참고하셔가지고 체육관 운동하실 때 이제 잘 물어보시고 유의하셔가지고 운동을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